얘들아, 안녕. 노는 게 제일 좋은 친구들은 날 따라와.
우리 아이 첫 놀이학습 뽀로로티비 놀이교실.
우와. <laughs>
동요, 동화, 수놀이, 말놀이, 미술놀이, 관찰놀이, 우리 아이 바른 습관을 길러주는 생활습관 캠페인까지 뽀로로와 놀면서 배워요. 문화센터의 놀이교실 프로그램을 언제든지 집에서 뽀쌤의 놀이교실, 율동교실. 엄마 아빠 이렇게 놀아주세요. 뽀로로 맘앤데디. 우리 아이에게 올바른 건강 상식을 전하는 유쾌한 어린이 드라마 닥터 뽀로로. 누리과정 오 개 영역에 기초한 즐거운 놀이학습. 매월 집으로 찾아오는 홈스쿨링. 뽀로로 티비 속 뽀로로와 타요의 삼천여 편의 영상도 모두 만날 수 있어요.
우리 집이 유치원으로 뽀로로 티비 놀이교실. 칠월 구일 단 하루 십일 번가 단독 런칭!